말씀드릴까요? 아, 이 전도, 예심 전도로 훅 밀고 나갔더니 막 뚫려져, 돌파가 돼. 그리고 뭐 뚫려지는 역사가 일어나더라. 이런 고백들도 아, 있습니다.
아멘, 할렐루야.
예, 예, 예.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전도만 잘하는 게 아니라 목사님들, 사모님들 기뻐하십시오. 전도만 잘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밥상을 다 차려놨다 이거예요. 그래서 이 예비 신자들을 길거리에서 딱딱딱 만들고 뭐 이렇게 전도 현장에서 만들면 그분들이 와서 열매가 되고 추수가 되도록 새 생명 전도 축제도 있고, 또 이 교인들의 토양 작업을 하는 신바람 또 삼 박 사 일 부흥회도 있고, 그리고 또 그분들이 또 와서 정착하는 새신자 가족반도 있고 학신반도 있고, 거기다가 또 이 교회 안에 교회를 써서 church in church도 있고, 또 교인들이 이십사 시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고 셀라 동산도 있고, 아유 저기 그냥 밥상이 쫙 차려져 있어서 전도한 그게 그전에는 목회 안에 전도를 담으셨는데 전도 안에 이제는 목회가 담겼다 이거예요.
아멘. 할렐루야.
아, 그리고 이제 딱 등록하셔갖고 매주마다 지부에서 훈련 받으시고 또 일 년에 두 번 여름 수련회 겨울 집중 컨퍼런스에 참가하시면서 이 예심의 전체를 꿰뚫으면서 그냥 달려나가시기만 하면 확 뚫리는 역사가, 이 목소리는 안 뚫리네요 이게.
아멘.
목소리가 확 뚫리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. 축복합니다.